여보세요?
예, 예, 선생님 수고 많으십니다.
예, 어디 누구십니까?
예, 저 동두천에 사는 조유환이라고 합니다.
아, 예, 예, 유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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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.
반갑습니다.
저기, 예, 저 뭐, 이제 이런 데 전화해본 것도 처음이고,
예, 예. 예, 예.
뭐 정치에 이렇게 관여해본 것도 처음이고, 지금 현재는 이제 우리 공화당 책임당원, 뭐 이렇게 활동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는데, 오늘 꼭 전화를 드리고 싶은 거는, 제가 오늘 여의도 집회 마치고 돌아오는 전철역 안에서 우연하게 이제 실시간으로 하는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국회에서 예산 통과되는 그 광경을 제가 직접 목격을 했어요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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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유튜브로 봤지만, 그걸 보고, 하도, <clears throat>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은 너무 막 화가 나고 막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고
예. 예, 말씀하세요. 예. 아, 가슴, 예.
제가 그런 걸 본 것도 처음이에요. 그런 광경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직접 본 것도 처음이야. 그러는데 그 통과되는 과정들 뭐 이런 것들이 그 내용은 뭐 둘째 치고라도
예. 예.
뭐 의장이 올리고 땅땅땅 칠 때까지 그냥 뭐 몇 분 안 걸리고 그냥 빡 끝나버리고, 그 다음에 그 표결하는데 그 투표 그 찬성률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그게 그래프로 나오는데 보니까 물론 자유한국당 사람들은 다 투표에 참여를 안 했겠죠.
예.
그러니까 뭐 거의 반대표 없이 거의 통과. 그게 한 뭐 느낌으로는 한 1분 안에 한 건씩 끝나버리는 것 같아요.
예.
망치 치는데. 그런 걸 보고 너무 화가 나는데, 그 화가 나는 것이 그 댓글에 보면은 막 댓글이 그냥 막 폭주를 해요.
예.
그래서 막 지나가는 글을 이렇게 보면 대부분이 보면 문희상이 뭐 욕하는 걸, 그 다음에 민주당 뭐 공산당이다 하는 그런 걸.
예. 예. 예.
그런데 가장 많은 글은 뭐냐면 한국당 너가 뭐하냐 이제 이런 글이었어요.
예.
그런데 내 느낌은 또 뭐냐 하면 이렇게 되기까지 자한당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그 표결될 때까지 기껏 한다는 게 앞에 나서는 사람도 없고 자리에 앉아서 의장님 이러면 안 됩니다. 의장님 이러면 안 됩니다. 이 소리만 계속 외치고 있어요. 밖에 한 사람도 와서 몸싸움 뭐 물론 뭐 그런 게 좋은 건 아니겠지만 그런 거 조차 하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제가 화가 나는 거는 그런 환경을 그 사람들 지금 법적으로 앞에 가서 싸우고 뭐 옛날처럼 앞에 마이크 뺏고 이런지 못하죠. 뭐 국회 선진화법인가 뭐 그런 것 때문에. 그러니까 그냥 말로만 소리만 지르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진짜로 화가 나는 거는 그런 환경을 왜 너가 만들어 놓고 그러고 앉아 있냐. 그러니까 선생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그 민주당 이중대 그 역할밖에는 지금 할 수가 없는 거예요, 지금. 그게 화가 나고, 그러니까 결국은 탄핵 세력들, 뭐 이런 사람들이 그런 환경 만들어 가지고 저거 자체도 말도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거. 그래서 지금 집에 와가지고 그 선생님이 어제 방송 안 하셨죠?
예.
그 저녁에 뭐 내가 이렇게 전화로 참여는 안 하지만 늘 보고는 있거든요.
아, 예, 예.
늘 보고는 있는데 그 오늘 또 안 하면 어떡할까? 내가 오늘 전화해가지고 내가 지금 잠을 못 자고 속이 막 울렁거리고 가슴이 쿵덕쿵덕 하는 이거를 선생님한테라도 이야기 한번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전화번호 적어놓고 내 있었거든요.
예. 아, 예, 잘하셨습니다.
있었는데 오늘 또 전화 방송 안 하면 어떡하지? 그 생각하다가 딱 하길래 아 지금 나 이렇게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.
아, 예, 예, 감사합니다.
전화 한번 하려고.
예.
그런데 다른 게 아니고 다 뭐 이렇게 사람들 뭐 이야기하고 뭐 누가 잘못됐다 뭐가 잘못됐다 하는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지금 우리나라 그 국회에 그 탄핵이라는 그걸 그 성경에 나오는 원죄 같은 그런 거예요.
예.
내가 생각할 때는. 그걸로 인해 가지고 모든 일들이 다 꼬여버리고, 뭐, 예, 예.
예, 예, 맞습니다.
그래서, 자유한국당 저것도 막 고함 지르고 싸우고 하고 싶지만, 이제는 못하는 거예요. 그리고 왜 오늘 또 나 여의도 갔다 왔는데 우리가 지금 뭐 공수처 연동제 이런 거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까? 지금 국회 그 예산안 통과되는 과정을 이래 누구라도 마찬가지. 그걸 본 사람들은 아, 공수처 뭐 이거 우리 암만 안 된다 안 된다 해봐야 저런 식으로 하면 금방 끝나보겠네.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또 잠도 못 자고 가슴이 콩닥콩닥하고 밥도 <laughs> 먹기 싫고 <laughs> 그러고 있습니다. 그러고 있는데, 예, 선생님한테 하고 우리가 좀 그 새로운 어떤 투쟁 방향이나 이런 데 대해서 우리가 같이 좀 연구도 하고 이제는 그 조원진 대표님이나 홍 대표님한테 너무 막 이렇게 큰 짐을 지어놓고 뒤에서 따라만 가는 게 아니고 이제 당원들이 좀 나설 때가 됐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
아, 예, 예. 제가 부탁드릴게요. 예. 예, 예. 아, 예, 예. 뭐.
예, 예. 그래서 내 이야기 꼭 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기다렸습니다. 파주 박사님 끝나야 전화할 기회가 올 거다 해가지고. <laughs> 예, 예.
예, 알겠습니다.
그래서 뭐 좀 말이라도 하고 나서 속이 좀 시원한데, 그 선생님도 저기 왜 저 쓸데없는 전화 오면은 막 열받고 소리 지르시고 하는데, 아, 뭐 제 마음에는 마찬가지일 겁니다.
함께, 예.
근데 너무 그래 하지 말고 건강도 좀 챙기시고, 예, <laughs> 그렇게 하십시오.
<laughs> 아, 예.
아, 속이나 조금 시원합니다. 전화 뭐 쓸데없는 이야기지만,
그러니까 제가, 아니, 제가 부탁을 드릴게요.
예, 예.
이제는 우리 이제 이 우리 공화당 동지들하고 태극기를 들었던 애국자님들이 간이 커져야 돼요.
이제 나설 때가 된 것 같아요.
독해져야 돼요.
예, 예, 예.
예? 가을 독사보다 10배, 100배 더 독해져야 되고, 간도 커져야 돼요. 같이 죽자 이래 놓으면 이깁니다. 우리가 이기기 때문에.
아, 그렇죠. 그거 뭐,
예, 예. 그래 하시고 너무 콩닥거리지 마시고.
<laughs> 예,
예, 예. 주무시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 그거 저기, 국회 그 되는 광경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거 어떻게 편집해가지고, 좀 동지들한테 좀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이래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.
예, 예.
예, 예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수고하십시오. 예, 예.